아, 배율이 없네, 내가. 이런.
일로 나 사배 줄게.
그림, 그림의 떡이다.
이거 사배. 대신 오탄알도
오탄 나도 없는데. 몇 발 줄고?
백사십 발, 백사십 발 있다.
나 백이십 발 있다.
됐다.
우리 뒤쪽에 오는 거 봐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뒤쪽에 방금 봤는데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네, 다 소리는 앞쪽에서 이제 파란색 집에 지금 문 열려있고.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어디 쪽이야?
아, 예, 예, 틀었어요. 총 맞고. 뛴다. 백, 백육십오.
왜 안 보이지? 어, 바로 앞에 보급!
들켰다, 들켰다.
바로 앞에 보급! 백이십! 바로 앞에 보급이에요.
나이스.
백이십.
그 앞에 밀밭에 백이십. 금방 떨어졌어요.
죽지 않을까요, 가면? 바로 앞에 안 보이네.
바로 앞에 있어요. 저기 백, 백 쪽, 백.
이 층에 올라가서 엄호할게요. 뭐 드실래요?
아유, 근데 너무 좀 애매해서 저 안 먹는 게 나을걸요?
뛴다. 백칠십 뛴다.
저희 중앙이어가지고 이거 어그로 너무 끌리네.
백칠십오 바위 뒤.
아, 진짜 너무 앞이네.
백칠십, 백칠십오 바위 뒤.
S, S, S.
길리.
우리 완전 중앙이다. 아, 아까 길리 엎드려 있던데, 바위에.
예, 바, 바위에 있, 바위에 있어요.
저기 에스엠 바위. 바위 뒤에 있다.
아직도 바위에 있나?
이쯤에, 이쯤에.
예. 바위에 있어요.
보이나?
어.
아, 저 차, 차 타고 가는데?
길리는 안 탄 것 같은데.
길리 안 탄 것 같아.
보급 먹으러 온다, 보급 먹으러.
저 왼쪽에 쏴요. 저 에스이 쪽에 쏘는데.
오른, 오른쪽 거 두 방.
오른쪽 가요?
앞, 앞에, 앞에 차 온다. 어, 앞에 차 또 붙는다.
저기 백이십 쪽에 두 명, 백이십 쪽 언덕에
한 놈, 한 놈 마무리했고.
칠 탄 여유 있으신 분.
한 명 또 붙고 있어요.
헛간에 기절.
아, 진짜 안 맞네.
헛간에, 헛간에 아직 하나 살아있어.
한 명 기절.
백이십 하나 살아있어야지.
예, 예.
저 백육십오에도 아직 하나 살아있어요.
집 살려.
두 개 죽었고.
여기 집 진짜 잘 먹어.
탁월한 선택이다, 이 집은.
칠 탄, 칠 탄 여유 있는 분.
총알이 몇 발 없어.
백육십오 헛가대도 있다는 거죠.
예, 백육십 헛간에 세 명 있었는데 둘은 죽었고, 그 차 있는 집뭉텅이 그 뒤에 하나 있어요.
뭐야.
더블 배럴밖에. 떡배와 삼십 발, 칠 탄, 오 탄 삼십 발이다.
오른쪽, 오른쪽 애들 온다.
다.
오른쪽 애들 온다. 오른쪽 애들 온다. 방금 차 터졌다.
오른쪽 어디요?
방향 어딘데?
방향.
이백사십.
저 뛴다, 뛴다. 백십, 백십, 백십 뛰어요, 지금.
킬.
한 명 기절.
아, 차고. 이제 서른아홉 발밖에. 어, 달려온다. 발 앞에 붙었다. 흰색. 밀집 뒤에, 밀집 뒤에 이백십.
봤다.
연막탄 피어나는 데 있어요.
밀집돼 있다고요?
네.
예, 이백사십.
이백십, 이백십.
연막, 연막탄 피어나고 있는데. 누가 나갔노?
저요, 저. 잠시 쟤 좀 잡을게요.
다른 애들 위치 파악 안 되고 있는데 조심하세요.
백삼십 쪽 있어요, 백삼십 쪽.
백삼십 어딨지?
백삼십일, 그, 저기, 헛간.
아, 그 아카드 아직도 살아있어?
여기 있어.
한 명, 한 명.
송나 이백십 여기 있다. 이백십 여기.
붙었나, 앞으로 또.
아니. 여전히 뒤에 있다.
자, 백삼십 헛간 보고 있을게요.
아까 걔 연막탄,
예, 그 연막 쪽 보고 계세요.
자, 이게, 예. 연막 있는 애가 헛간 쪽 애를, 애를 쏘고 있다, 서로.
연봉이나 던져볼까?
뭔가 하나 기절했어. 헛간 뛴다, 헛간 뛴다. 헛간에 아직 있다.
헛간 앞에 저기까지 붙었어요. 저 앞에.
어! 내, 내 뚝배기 날아갔다. 살려줘, 임마.
지금 붙고 있어요.
<clears throat>
한 명 기절.
저 help.
한 명 붙었어 거기.
예, 살리고. 잠시만. 제가 살려야겠네. 발소리 잘 뜨세요. 한 명 남았어, 한 명. 사 대 일, 삼 대 일. <clears throat>
우리 집이 완전히,
아니 아까 헛간대에 있던 아직까지 안 뛰어왔나? 그쪽에 어디 붙어있겠네.
어, 내 카구팔 맞거든, 걔한테.
내가 그쪽으로 붙는다. 이게 우리 세 명이서 동시에 가면 이긴다 이거.
저 앞에 있다.
네.
백오, 백오.
어디요? 배고요?
선바인 뒤에. 일.
아. 아.
수류탄 던지려고 창문, 자동차 창문 사이에 대가리 보이네.
<laughs>
야, 이게 집이 정말 좋았다.
아, 이게 제대로 된 그 집 좋아서 이긴 거죠.